자, 포도밭인데요. 약 치는 게 하도 특이해서, 예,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데, 요거는 중국산, 어, 전동 사발이네요. 여기에다가 약줄을 연결해 갖고 약을 치신다 그러는데 한번 볼게요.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 이렇게 당겨 가지고,
원래 가운데 저게 다 있거든.
아, 요게 통로가,
이게 통로에 이제 원터치로 줄이 깔리 있어.
음, 음,
통로. 이게 돌아가.
포도밭 평수는 한 이천사백 평 정도 되는데, 이제 약을 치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제 생각하시다가 이렇게 전동 사발이에다가 이렇게 약대를 달아갖고 하신다 그러네요. 자, 분무기 돌려놓고 앞 찬다.
어, 맞는데.
어, 맞아도 뭐 그 정도는 감수해야지. 예. 우와. <laughs> 와, 속도가 빠르네. 따라가지 못하겠네. 이야, 어, 끝내주네. 와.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돌려갖고, 원래 이런 팔자로 왔다가 여기서 다시 가야 돼.
아,
왔다가 올라왔다가 제끼서 까마.
와,
이게, 이게 조금 조절이 되거든. 이거 나 각도가 이게 이렇게 위로 좀 조금 조절이 조금씩 되긴 하는데, 열매 위주로 하려면 쭉 위로 하고
각도도 조절되네. 옆으로. 아. 와, 아, 돼요. 어, 됐, 됐, 됐. 아, 됐, 됐, 됐.
그냥 치기에는
아, 괜찮네. 이걸 어디서 구입했는데?
이거는 요거는 이제 팔아. 요 그냥 그, 그 허리케인 약대라고 어 팔고, 요거는 이제 낚시할 때 이거 받침으로 하는 건데, 요거는 딴 걸로 해도 되고 그냥 약줄로 끌고 다니기는.
허리케인 약대. 아, 이렇게 만들라고 낚시대. 훨씬 빠르겠다, 진짜. <laughs> 기존에 손으로 하는 것보다.
그렇지. 배로 빠르지.
아, 됐어, 됐어, 잘 봐.
힘이 안 들지. 힘이 힘이 덜 들지. 이거는 좀 더 들긴 하네.
응. 자, 바닥이 비닐이면 찢어지기 때문에 부직포 재질. 예. 그래서 바닥이 안 찢어지네.
그렇지.
<laughs> 진짜 멋지네.
그냥 그냥 하는 거라.
아, 그래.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여기까지 할 생각을 다 해요. <laughs> 역시.
한번 이거 안 쳐본 사람은 몰라.
그러니까
이게 다시 이천 평 넘어가는 사람들은 약 치는 게 스트레스라서.
이천 평 넘어갈게. 아,
그러니까 다, 다 나름대로 사람들이 지금 뭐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데.
하기야 고통이 있어야지 뭔가 생각하고 발전하려고 하지. 고통이 없으면 뭐 항상 뭐 제자리지 뭐. 어. 아, 오늘 멋진 구경했습니다.
자, 약줄이 기존에 포도밭 중간쯤에, 예, 이렇게, 예, 이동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고 약줄을 위쪽에 다 깔아 놓고 몇 골 치고 다시 약줄을 뽑아서 원터치로 중간중간에, 예, 원터치로 중간중간에 해놓고 여기 또 꼽아서 또 사발, 사발이 타고 전동 사발이 타고 왔다 갔다 약을 치고 이런 식으로 하시네요. 밭, 밭이 요거는 이제 한 이천칠백 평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아, 정말 편리하게 그렇게 약을 치고 있네요. 우씨, 물러온다, 씨. 자, 이쪽 중간에 길이 있고 또 마지막에 길이 굉장히 넓고 여기는요. 요렇게.